자, 사람들마다 그 신앙생활을 하는 방식이 다 다른데요. 신앙생활을 하는 방식이 다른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수준이 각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요, 우상을 섬기듯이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백성이 아니겠어요? 그들은 하나님도 섬겼고 바알도 섬겼잖아요. 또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할 것을 명령하셨지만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도 예배하였고 각 처에 세워져 있던 그런 산당에서도 그들은 예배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 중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섬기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돈과 성공 등 자신의 마음속에서 만들어낸 그런 우상과도 같은 것들을 역시 동일하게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다 자기 방식으로 섬기는 사람들이잖아요. 성경에서 말씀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방식대로. 왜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또는 없기 때문에, 또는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근데 자기 방식으로 섬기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어떤 은혜도 근데 경험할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생각은 그러면 어떻게 되게 돼 있어요? 우리의 생각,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면요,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우리의 생각은 더욱더 넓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또 우리의 마음은 자기가 만들어낸 우상에 사로잡히게 될 확률들이 더욱더 많아지게 되는 거잖아요. 또 우리의 영혼은 비참한 상태에서 계속적으로 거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더욱더 많아질수록 기독교는 점점점 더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한 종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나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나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비참해지고 영적으로 작아지는 이유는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에 관심을 갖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것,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은 그럼 중요하겠습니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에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데 전심을 다해야 한다는 거예요.
호세아 시대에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게 되었다. 이렇게 호세아서 사 장 육 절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이 망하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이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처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호세아 선지자는 너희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지금 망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았어요. 오직 자기에게 집중했습니다. 예? 어떻게 하면 내가 세상에서, 예? 어떻게 하면 내가 음, 더 잘 될 수 있을까? 거기에만 집중했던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이 없어도 자기들의 인생이 안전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호세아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침몰하기 직전에 있는 배에 타고 있었지만 그 사람들은 그 사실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호세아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절벽을 향해서 내달리고 있었지만 그들은 영적으로 어두웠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 자기의 현실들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 성공한 인생, 행복한 인생, 그것이 지속될 줄로 알았어요. 세상에서 가장 정말 호화로운 여행을 할 수 있는 기회가 한번 생겼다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런데 그 여행지까지 나를 인도해 줄 그 운전사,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이 어저께 면허를 땄다. 초보 운전이다. 그러면 아무리 호화로운, 예, 여행지라 할지라도, 많은 것들이 즐길 것들이 예비되어 있다 할지라도 평안한 마음으로 여행을 할 수 있겠어요? 예? 급정거하고 막 불안, 불안하고, 그래서 평안한 마음으로 여행이 안 되잖아요. 도착할 때까지 마음을 졸이며 전전긍긍. 제가 초보 운전할 때 제 아내가 그랬어요. 눈을 똑바로 뜨고. 예? 지금도 차를 타면은 제가 운전한 지가 십 년이 넘었는데도 자지 않습니다. 절대 안 자요. 예? 제가 아직도 불안한가 봐요. 예. 자, 이 불안한 마음이 지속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도 이와 비슷할 수 있어요. 사람들은 자기가 인생을 살아갈 때 나는 인생을 잘 내가 스스로 알아서 끌고 갈 수 있는 나는 인생의 베테랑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인생을 나 스스로 개척해 나갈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알을 연구하고 아세라를 연구하고, 예, 그렇게 했던 거 아니겠어요? 오늘날도 그러한 사람들이 되게 많다는 겁니다. 인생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것처럼. 이사야서 오십삼 장 근데 육 절 말씀을 볼 때, 근데 우리가 그렇지 않다는 것들을 알 수 있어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에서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냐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된 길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갈 때 나 자신을, 나 스스로 베스트 인생의 드라이버야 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간다면 잘못된 종착역으로 향해서 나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 그릇 행하는 그곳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 우리가 인생의 운전대는 내가 아니라 누가 되어, 누가 되어져야 되겠습니까? 예? 하나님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내 마음대로, 예? 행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잖아요. 하나님을 밀쳐내고 나 스스로 잘할 수 있어. 내가 그렇게 운전대를 잡으려고 하는 것은 나를 만드신 하나님보다 내 생각을 더 의지하고 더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지만, 근데 우리들은요, 하나님 없이 자유의지를 온전히 사용할 수 없는 존재예요. 하나님 없이 우리의 자유의지를 사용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가 뭐였습니까? 죄와 사망 아니었어요. 죄 가운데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 우리의 자유의지를 사용하게 되면요. 하나님 없이 자유의지를 사용하는 것은 말하자면 만취 상태에서 운전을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 없이 어떤 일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말하고 행동할 때 나타나는 결과, 죄와 사망이잖아요. 어떠한 순간적인 유혹과 현실이 주는 달콤함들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밀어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 나의 심령에 주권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예. 어떤 나에게 달콤한 유혹들이 있을 때 하나님 잠시만요. 하나님 옆에 좀 계세요. 내가 요번만큼은 이렇게 해결을 할게요. 하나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알로 가고 아세라로 가고 산당에서 분향도 하고, 예, 내 마음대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거잖아요. 오늘날에도 교회 안에 이러한 현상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많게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교회의 타락과 세속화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런 시대가 될 것이 아니겠어요? 음.
하나님보다 내 생각을 더 신뢰하면서 인생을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직업을 선택할 때, 우리 배우자를 선택할 때, 새로운 사업을 할 때, 우리의 자녀를 양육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모든 순간에서, 어떤 선택의 순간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의 주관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선택하고 결정해 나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것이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밀어내게 되면 하나님이 있어야 될 내 심령 가운데 남게 되는 것은 무엇이 남게 되겠어요? 불완전한 내 생각, 불완전한 내 결정들, 그런 것들만 남게 되지 않겠습니까? 내 생각과 내 결정이 하는 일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곳으로 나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어도 아, 성공함, 성공하면 됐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그냥 내가 좋아하는 배우자, 돈 잘 버는 남자, 아주 예쁜 여자, 예? 직장이 탄탄한, 예? 배우자 만나면 되지, 예? 그렇게 생각하게 한다는 거예요. 뭐 하나님이 없어도 그냥 좀 돈만 많이 벌 수 있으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또 하나님이 없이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하나님과는 반대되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거짓말을 한 번 시키는 사람들은 그 거짓말을 무마하기 위해서 또 거짓말하고 또 거짓말하고 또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첫 단추를 잘못 끼게 되면, 하나님과 반대되는 선택과 결정을 하게 되면 계속 계속 계속해서 그쪽 방향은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믿지 않는 배우자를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는 데이트할 때는 좋아서 만나지만 믿지 않는 배우자를 만나게 되면 이제 결혼하면 현실이 되잖아요. 사사건건 부딪히게 됩니다. 예? 더 나아가서는 신앙을 포기해야 되는 그런 일들까지 발생하게 되잖아요. 또 하나님을 밀어내고 시작한 사업들은요, 계속적으로 하나님과 반대되는 결정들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인생에서 하나님을 밀어내면 우리가 종교인은 될 수 있어요. 종교 생활은 할 수 있지만, 호세아 시대의 백성들처럼 종교 생활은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 그 기쁨, 어떤 영혼의 만족, 이런 것들은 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천국을 경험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천국을 소망할 수 있겠어요? 천국을 소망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것들이 집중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선택과 결정의 순간일수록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운전대를 잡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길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지금까지 그렇게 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라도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남은 인생의 운전대를 내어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 나의 인생의 주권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예? 다윗은 인생을 살면서 인생의 운전대를요, 정말 진작부터 하나님께 내어드렸습니다. 다윗이 인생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었던 이유는요, 그 다윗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 예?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정말 풍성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었던 다윗은요, 인생의 자기 인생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안전한 것이구나. 예? 그 사실을 너무 알았어. 아, 내가 인생의 운전대를 잡고 가면, 예? 술 취한 상태에서 비틀비틀비틀 하는 인성, 예? 인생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 말씀을 따라가자. 다윗은 그러한 사실들을 일찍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처음에 읽었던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다윗은요, 하나님의 생각의 수가 누구보다 많다는 것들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생각하는 경우의 수, 모든 수들을 자기 자신보다 훨씬 더 많다는 것들을 그렇게 알고 있었잖아요. 그렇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생각의 수를 세려고 해도 하나님의 생각은 십팔 절에서 무엇보다 많다고요? 모래보다 많다. 하나님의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수들은 모래보다 더 많아서 셀 수가 없구나. 그럼 다윗은 자기가 생각하는 게 더 신뢰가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의 수가 더 신뢰가 간다는 겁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것들이 더 신뢰가 간다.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모래보다 더 많습니다, 하나님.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경우의 수들은요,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모래보다 많습니다. 예? 무한정 많습니다, 하나님. 지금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것을 볼 때 지금 다윗은 자기 인생의 운전대를 그럼 누구에게 지금 맡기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지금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은요, 정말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은 생각들을 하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여기 있는 우리의 생각을 다 합쳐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는 수많은 경우의 수들을 다 갖고 있습니다. 수많은 경우의 수들을 다 갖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세상을 만들기 전부터 작정 가운데 그 많은 경우의 수들을 다 갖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들을 다 알고 있어요. 다윗은 지금 이 사실을 믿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생의 주권자요 통치자로 그렇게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백삼십구 편을 전반적으로 읽어보면요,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에 직면해 있는지 알 수 있는데요. 다윗은 악인들에게 지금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렇게 별로 다윗의 상황이 좋지 않았어요. 평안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십팔 절 마지막 부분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러한 상황에서 다윗이 지금 하나님께 자기의 인생을 내어 맡겼을 때에 어떤 고백들을 하고 있습니까? 다윗은 아침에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악인들이 둘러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니까 하나님, 내가 아침에 눈을 탁 떠보니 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군요. 그 사실을 지금 경험하고 있잖아요. 예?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인생을 살아갈 때 내 생각처럼 되지 않는 일들이 많을 때 우리가 할 일은 뭐겠습니까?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경우의 수들을 먼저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은 인생의 어떤 막다른 골목으로 탁 내몰리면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경우의 수들을 먼저 막 따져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한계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 경우의 수들을 다 생각해 본 다음에 이거 안 되겠구나. 그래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거 아니겠어요? 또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경우의 수들은요, 최선이 아닐 수 있습니다. 최선이라고 생각했던 그것이 최악의 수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힘들 때일수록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또 상황에 직면할수록 나보다 그 어떤 사람보다 셀 수 없는 수많은 생각을 가지신 하나님을 먼저 우리가 의지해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좀 이렇게 바라보는 것들이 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다윗처럼 악인들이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었지만 아침에 눈을 딱 떠보니 하나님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감옥에 갇혔던 베드로가 감옥에서 할 수 있었던 유일한 것이 뭐였어요? 인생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앞에는 홍해바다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 왔을 때 모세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와 이스라엘 모든 백성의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것이었습니다. 베드로와 모세가 인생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내어 맡겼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감옥문이 열리게 됩니다. 생각지도 못했는데 홍해바다가 쫙 갈라지게 되잖아요. 다윗을 둘러싸고 있었던 악인들이 싹 사라지게 됩니다. 예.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를 이 다윗이 세울 수 있었잖아요. 모세는 새로운 땅에서 또 그의 후손들이 새로운 나라를 세울 수 있게 된 것이 아니겠어요? 감옥에서 나와서 베드로가 이 예루살렘 교회를 비롯하여서 온 유대 땅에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들을 할 수 있게 된 것이 아니, 아니었어요? 자, 내 생각을 의지하며 의지할수록 할 수 있는 일들은 내 생각을 의지하며 의지할수록 인간적인 생각만을 하게 됩니다. 인간적인 생각. 막다른 골목에 딱 닿았을 때 부정적인 생각만을 더 할 수밖에 없어요. 하, 나는 안 되는구나. 예. 하, 나는 왜 예, 이 모양 이 꼴인가. 예. 주께서 왜 또 예, 다른 교회들은 이렇게 막 탁탁탁탁 성장해 가는데 아, 왜 내 목회는 예를 들어서 잘 이렇게, 이렇게 안 풀리는가. 아, 왜 나는 이렇게 일 년이 가고 이 년, 우리가, 우리 교회가 개척한 지 삼 년째가 됐는데, 아, 왜 이렇게 삼 년 동안 왜 이렇게 다른 교회처럼 팍팍팍팍 부흥이 안 되는가? 좌절하고 우리의 생각 가운데 집중하게 되면 낙심하게 돼요. 예. 근데 우리는 누구를, 우리 교회의 운전대를, 우리 인생의 운전대를, 저는 이 목회의 운전대를 누구에게 맡겨야 되겠어요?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예. 그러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 기대하게 됩니다. 예? 기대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소망해서 목회할 수 있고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요, 그러한 인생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인가? 나는 왜 되는 일이 없는가? 다른, 다른 남편들은 월급을 얼마씩 벌어오는데 왜 우리의 남편은 월급을 이 정도밖에 못 벌어오는가? 그렇게 아니라 내 남편을 바라보면서도 소망을 갖게 되고요. 교회를 바라보면서도 소망을 갖게 될 수 있습니다. 예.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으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지 않겠어요? 정말 그분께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의 운전대를 내어드릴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이끌어 가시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가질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평안들을 우리가 처한 삶의 환경과 상관없이 누릴 수 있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아침에 눈을 탁 떠니까 아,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시는군요. 예? 정말 우리가 그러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 홍해바다가 갈라질 줄 모세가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감옥에 갇혀있던 베드로가 감옥문이 갑자기, 예? 땅이 흔들리며 감옥문이 쫙 열릴지 생각이나 했겠어요? 감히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감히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내어 맡기면 주께서 또 은혜를 주시면 그런 놀라운 일들이 정말 우리 가운데도 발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